사띠야, 요즘에 비가 조금씩 조금씩 오니까 촉촉하니 많이 건조했는데 이제 조금 촉촉해졌다. 모든 게 그나마 조금 다행이다. 비가 많이는 오지 않는데 조금씩 조금 조금씩 이렇게 오네. 이래라도 와줘야 되는데 너무 건조했는데. 오늘은 오월 육일 오월달도 쉼없이 흘러가고 있어요. 아, 좋다. 아, 소름이 싹 돋는다. 너무 좋다. 아, 냄새. 아, 이 상쾌한 냄새가 있다니까. 이게 아침에 비 오고 난 다음에 올라오는 냄새. 아마 이 개도 사띠도 엄청나게 좋을 거야, 이 냄새가. 완전히 뭐 힐링이지. 가자, 사띠야. 아직도 연휴라 가지고 저 공장 단지에는 사람이 하나도 거의 없지. 시골은 그런 것도 없고 지금은 농사 준비, 이 쌀농사 농사 이런 거 준비 딱 준비하고 있는 단계. 그리고 비닐하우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간이 비닐하우스 하시는 그 분들은 이제 수확을 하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고, 빨리 수확하시는 분들은 수확을 하고 있고. 갑시다, 갑시다, 사띠야. 아, 모내기 준비를 하고 있네.
몰라 몰라. 아. 사티야, 오늘도 컨디션이 좋네. 아, 힘이 넘쳐. 힘이 넘쳐. 걷는 모습이 안주가 짱짱하잖아. 아이, 야, 씨. 내보다 힘이 세다니까, 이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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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에 들어간 게 몰라. 이렇게 텃밭놀이를 하는 곳인데 잘 지었네. 음침한 소리쟁이 씨앗 봐라. 아. 오늘은 여기서 끝.